아, 오늘 간만에 뭐 하나가 더 올라왔네요. Cupertino 또 계속 올라오네요. 뭐 iOS로 이제 안드로이드 할 게 없나? <laughs> iOS를 하고 있는데 온라인은 오늘은 sliding segment 이렇게 옆으로 좌우로 이렇게 세 개 만들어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뭐 그거를 하나 올려줬네요. 자, 그래서 오늘도 flutter create. 아, 이게 계속 마음에 안 들어요. platforms web 점 안드로이드, 그 다음에 util 9였나? 이 9인가 8인가? Util 스펠링이 또 맞췄어야지. 또 틀리면은 관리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누르면 자, 되고, 자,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열고 열고 열고. 아이, 스펠링이 틀렸어. 에이, D I T L E D 9 delete, 이거는 delete하고 요거를 열고 그러면은 다 열리겠죠. 아, 이게 약간 버그가 있는지 왜 계속 그걸 안 해주네. 피곤하게. 자, 새로 하나를, 이거 그냥, 전에 있는 거 가지고 할 걸 그랬네. 괜히 만들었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라는 게 segmented 이렇게 합시다. 앱까지 써줄까? 자, 그러면 네, 이걸로 하면 안 되고, 이걸로 해야지. 예. 그 다음에 플립.
Segmented control page. 네. 이렇게 하면은 아주 이쁘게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여기도 써주면 되고, material app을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고, 이거를 똑같이 예. 슈퍼에다가 저거를 또 써야 했는데, 그래요. Finally step 그럼 여기 뭐 써주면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scope field를 넣어주면 이쁘게 나오겠죠. 필요 없고, 날씨가 은근히 추워요. 테마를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 쿠퍼티노 테마로 바꿨네. 테마를 Cupertino 티노로 바꿀까요? 티노 테마 데이터. 매트는 light light 이렇게 놓으면은 이쁘겠죠? 아, 이게 또 그게 또 안타깝네. 이거를 또 하려면은 쿠퍼티노 티노 앱으로 바꿔야 돼. 그렇지. 쿠퍼티노 앱으로 바꾸면 또 이게 쿠퍼티노, 그래요. Material 백. 그럼 이거 scope field 쓰지 못하는데, scope 다 바꾸려면 쿠퍼티노 뭐였지? 페이지 뭐였는데? 아, 있다. Page scope field. 그래.
Page scope field인데 이거를 하려면 scope field page app 요것도 빠지고, 아니야 아니야, children은 확실하게 들어가는 게 맞고, 그리고 이게 Material App이라 좀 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좀 수정을 해줘야 하는데, background 테 컬러는 이게 Cupertino colors였나? Background color니까 Cupertino colors. 아, 이걸 기억하고 있다니. 어씨. System gray. 다음에 텍스트 같은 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navigation bar가 들어가고, navigation bar도 Cupertino navigation bar. 네. 차라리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할 걸 그랬다. 이걸 하지 말고 괜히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것 같네. 지금 보니까 Cupertino 쪽보다는 cost 그거 그냥 placeholder, 예, 해도 상관은 없는데 괜히 Cupertino 쓴다고 또 이렇게 깝죽댔네. 괜히 쓸데없이. 근데 지금 하고 segment 그거를 하려면은 segment control로 그거 테스트를 하려면 Cupertino 좀 하는 게 좀 이쁘긴 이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쓰면은 되긴 되는데 Cupertino segment로 안 해도 되는데, 아이, 에이씨, 일단 여기까지 왔어. 너무 많이 왔어. Cupertino slide segment control 요거 지금 하려고 지금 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children에다가 이제 그 두고 싶은 거 그거 만들어주면 되고, 그리고 그 예를 이거죠. Sky, sky, 아, sky라는 건 없는데 이건 T인데 T 이건 빼고 V Z. 그러니까 sky 이게 지금 그걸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색깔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노치, 그 표현하고 싶어하는 그런 거 만들어 주는 건데, 아, 베이비, 이언, 이디언, 아, 색깔이 이상하다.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map, sky, color는 sky, color, 하늘, 하늘을 나타내 주는 거니까 해서 midnight가 있고, 아, 저거 찾아봐. 아, 야, 이게 먼저 잡혔어. 이걸 한번 찾아봐야겠다. GTP한테 물어봐야겠는데. 이리디언, viridian, 적색, 약간의 색깔을 나타내 주는 건데 이게 cerulean, 청색, 다 푸른색을 나타내 주는 거구나. 파란색이랑 틀린가? Viridian, viridian은 약간의 녹색 계열이구나. 이건 녹색 계열, 이건 청색 계열이고. 그 색깔을 지금 녹색 하늘이 나오나? 아니, 모르겠다. 어, 리스트는 칼라는 이게 색깔을 좀 찾아야 하는데 0, 0, X, FF191970. 아, 1910 보니까 또 SK 대리점을 지나가다가 들어갔더니 유심이 없다고 안 된다네요. 예약을 하려네. 뭐야, 씨.
물건도 확보도 안, 물건을 이제 안 해놓고서 뭘 해야 한다고. 참네, 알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됐고 이제 segment에 여기 이벤트들 컨트롤의 children을 만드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sky가 되겠죠. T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색깔을 나타내려면은 midnight heading, heading은 edge east. 아이, 이거 꺼야겠어. 자꾸 저기 먼저 잡혀. 그러니까 horizontal 20 정도 수평으로 놓으면 되니까. 그리고 next midnight 새벽 스타일. 그 다음에 텍스트 스타일은 컬러는 cupertino color 클래스 네. 이렇게 놓으면은 요거 되겠죠. 요거를 하나 세 개니까 카피하면 되겠죠. Variable 갑시다. 귀찮다. 씨. 그리고 하나가 더 들어가고 여기는 요거 대문자로 써줘야지. 여기도 V 이렇게 되고 위에 이제 요거 각각 눌렀을 때 이제 이벤트를 잡아줘야 하거든요. 그 이벤트를 여기 위에다가 서 해주면 되겠죠. 백그라운드가 됐을 때 cupertino colors inner color System play 2로 하고 tumble item은 sky color colors의 select. 아, 위에 그걸 했어야 하는구나. 아, seg 이제 select가 됐을 때 요거 기본으로 되는 그거를 또 잡아줘야겠네. 그러니까 sky가 되고 select, 왜냐면은 저게 이벤트 그 왔을 때 선택이 됐을 때 segment sky midnight, 그리고 여기는 select midnight가 되고 대신에 이제 이벤트를 잡아줘야죠. 칼라 비어 있으면 안 되고 group value는 이제 select segment가 되고 여기 change가 아, 밑에 있구나. 여기 value 이벤트는 여기서 이제 sky value. 어우씨, 너무 오래 했어. 아이씨, 너무 긴데 지금. Sky value는 만약에 value가 null이 아니야. null이 아니면 set segment에 selected에 value를 해주면 이거 그냥 이걸로 바꿔야겠다. 해주면 요게 이제 선택이 될 때마다 요 색깔이 변해서 요 백그라운드 색깔이 바뀌겠죠. 뭐 그런 거를 지금 한 거예요, 샘플로. 자, 끄는 하는 건 실행하는 건 다음에 한번 해보죠.